요! 지난번에 얻었던 이 포켓폰 너무나도 활용성이 좋단 말이야. 포케힐도 바로 할 수 있고 엔더 상자를 꺼내서 요렇게 급한 아이템들은 또 바로 놓을 수가 있죠. 자, 그럼 오늘의 미션 한번 받아볼까요? 오! 오늘은 신기한 미션이 들어왔다네. 신기한 미션이요? 만약 미션의 힌트가 필요하다면 나에게 찾아오시게. 무슨 미션이 있길래 그러지? 자, 바로 한번 확인해보죠. 와우! 오늘은 불꽃의 돌, 달의 돌, 모래의 돌, 그 다음에 오랜만에 보는 일반 럭키블럭이네. 자, 첫 번째 미션! 빠밤! 멜메탈 백 레벨 달성 후 마을의 트레이너에게 승리하라! 아, 그러고 보니까 지난번에 멜메탈을 얻었는데 육성을 못했죠? 좋았어. 그러면은 말 나온 김에 백 레벨을 찍어볼까? 사탕은 현재 열두 개 있으니까 팔십 한 팔 레벨까지만 올리면 되네요. 첫 번째 보스 찾았다! 메가 이상의 꽃. 자, 이 녀석은 슈퍼레쿠자. 메가 진화해서 활용점정으로 한번 물리쳐보도록 하죠. 그렇지! 레쿠자가 이렇게 큼직큼직하고 한방컷! 야, 좋습니다. 레쿠자가 크기가 커지더니 힘도 세진 것 같아. 자, 여기에 메가다부니가 있군요. 이 친구는 기라티나 해서 길동, 어? 길동무가 없었네? 헐. 섀도다이브! 효과가 없다고? 러스터 캐논! 다음은 저기 있는 독침붕 플레어 드라이버. 잘 가라, 독침붕. 아빠세! 벌레는 태워야 제맛이지. 포켓폰으로 살살 회복해주고 저 앞에 거대한 보스로라가 보이는 것 같군요. 가나요! 칸! 돌격조끼. 어, 좋구만. 멜메탈 줘. 어? 하늘에 메가 프테라 있다. 저거 잡으면 딱 되겠는데? 자, 프테라를 뭘로 잡아볼까? 프테라도 디아루가로 싸워볼까? 오! 아! 아니 뭐야, 방금 강제로 배틀이 취소됐어. 자, 어, 여기 마침 또 메가 이상의 꽃이 보이네요. 요거는 또 레쿠자로 one kill 내버리자. 가라! 활용점정! 칸! 아, 엄청 세. 자, 이제 멜메탈한테 사탕만 주면 되죠. 사탕 먹자, 멜메탈아.
넌 못 지나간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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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임마! 야, 주인, 야, 주인을 밀면 어떡해! 야, 이 녀석아, 어, 사탕 준다는데. 좋았어. 자, 일단은 첫 번째 미션 멜메탈 백 레벨 달성 성공했고요. 잠깐만, 여기서 뭘 좀 하라 하지 않았나? 마을의 트레이너에게 승리하라고? 마을의 트레이너가 어디 있다는 거야? 설마 이거는 그냥 포켓몬 마을에 있는 그냥 스티브인데? 반갑다! 내가 자리를 비운 사이에 강력한 트레이너가 마을에 왔다고 들었는데 나와 배틀 한번 해보자! 아, 뭐야, 이 친구도 배틀하는 사람이었어? 좋아, 배틀하자! 첫 번째로 레쿠자를 꺼냈는데 상대가 토게키스? 잠깐만, 메가진화하고 신속을 한번 써볼까?
오, 반피면은 그래도 많이 다는데? 자, 신속! 아, 혼란에 빠졌어. 자, 신속! 나이스! 그래도 한 마리 없앴다. 자, 일격의 메가니움? 잠깐만, 이거 내가 갖고 있는 일격의 치코리타 상위 버전이잖아. 자, 이거는 풀떼기니까 화룡점정! 아, 기압의 띠로 또 살아났네. 자, 일격의 메가니움의 가위자르기 당연히 실패죠. 신속! 아니, 혼란! <laughs> 혼자서 자멸했습니다. 자, 다음은 번치커! 정광석화! 자, 다음은 리자몽이네요. 잠깐만, 이거 스타팅계 이거 자존심 싸움인데. 브레이브버드! 액자몽으로 진화합니다. 아, 와, 엄청 세. 자, 아, 이거 이거 좋지 않은데요. 브레이브버드 한번 쓰고, 아, 못 쓰네요. 기라티나, 우리 좀 빵빵한 애를 꺼내서. 자, 섀도우 다이브. 아, 뭐야, 먼저 못 공격하네. 빠세. 아, 아깝다. 와, 진짜 세 리자몽. 자, 디아루가 대짐. 좋았어. 자, 테라키온 러스터 캐논. 오케이. 일단 동시 사망인데 다음은 멜메탈 가자. 야, 멜메탈이 그래도 기술 배치를 안 했는데 나쁘지 않은데? 자, 더블 펀처. 아, 길동무로 동시 기절. 뭐야, 아직 한 마리 남았었나? 에? 테오키스? 잠깐만, 이거 루나라 피가 왜 이래? 이럴 때 기러기 덩어리로 한 마리 더 살리자. 오늘의 주역 멜메탈로 한번 살려주고, 자, 일단 체력 회복시켜주고. 오케이, 풀피. 이거 그냥 멜메탈 바꿔서 더블 펀처로 끝내도 되겠는데? 빠세! 오호! 멜메탈 짱쌤. 첫 번째 미션 성공! 잠깐만. 아잉? 너, 너, 너 뭐냐? 그냥 보고 있긴 그러니까 멜탄 박스에 좀 넣어놔야지. <laughs> 아니, 멜메탈 잡으니까 뭐 주변에서 뜨는 멜탄이 더 많아지는 건가? 자, 아무튼 두 번째 미션 공개하기 전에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고요. 구독자 구만까지 얼마 안 남았습니다. 좋아요, 구독을 눌러주시고 댓글에다가 미션 댓글을 달아주시면은 당첨될 확률이 아주 높으니깐요. 한 번씩 꼭 좀 부탁드릴게요. 두 번째 미션! 이로치 잉어킹을 잡은 뒤 좀비 잉어킹으로 만들고 좀비 갸라도스로 진화시켜라! 좀비 갸라도스? 어디선가 문득 들어본 것 같긴 한데 이거 잠깐만 박사님한테 한번 물어볼까? 박 박사님! 좀비 갸라도스에 대해서 좀 알고 계신가요? 좀비 갸라도스에 대해서 알고 싶다고? 네! 그 포켓몬은 잉어킹이 아주 희박한 확률로 번개를 맞아야 만들어지는 특별한 잉어킹의 진화체라네. 잉어킹이 번개를 맞아야 한다고요? 자네에게 전기타입 포켓몬이 있다면 직접 번개를 쓸 수 있으니 한번 시도해보시게. 전기타입 포켓몬이라면은 최근에 얻은 레지에레키가 있는데 잠깐 번치코랑 교체를 해서 강가로 데려가보자. 자, 과연 잉어킹이 바로 낚여줄까요? 자, 한번 잡아보자. 이야, 오랜만에 포켓몬 낚시하는 느낌인데요? 느낌이 아니라 진짜 오랜만이잖아.
오, 뭐야? 일 트 만에 이로치 잉어킹이 떴어요? 야, 실화냐? 자, 이거 바로 하이퍼볼. 오케이! 이로치 잉어킹을 붙잡았다! 와, 이거 진짜 신통방통하네. 지난번 마지막에 이로치 포켓몬이 뜨더니 오늘 진짜 이로치 포켓몬이 컨텐츠 중에 떴어 또. 야, 이런 날이 오네. 자, 우선은 어, 깜짝이야. 와, 뭐야? 포켓몬 센터에도 이로치 벌어. <laughs> 아니 이거, 아니 왜 이래 이거 오늘 이로치 데이야 뭐야? 옛다 기분이다. 이로치 얼룩이도 잡아가자. 네, 좋았어. 자, 우선은 이로치 잉어킹을 꺼내서 번개를 쏘라고 하셨는데, 잠깐만, 레지에르키 번개를 쓸 수 있나? 어? 십만 볼트를 쓸 수 있어요? 아니, 이럴 수가. 포켓몬으로 번개를 쏠 수 있다니. 바로 잉어킹 소환해서 자, 썬더볼트 한번 써볼게요. 아, 좀 멀리서 쏘자. 자, 갑니다. 오, 잘못 쐈어. 나이스! 됐다 됐다 됐다. 오! 잉어킹이 눈이 X자가 되면서 기절한 건가? 야, 이거 대박인데. 진짜였어. 자, 그럼 바로 잉어킹을 갸라도스로 진화시켜봅시다. 자, 여기 대충 메꾸리 아무거나 잡아주죠. 바로 진화할 것 같은데? 오케이! 잉어킹의 모습이. 자, 과연 잉어킹은 갸라도스로 진화했다. 와, 좀 무섭긴 한데 진짜 좀비 갸라도스가 있습니다. 자, 아무튼 좀비 갸라도스로 만드는데 성공했고요. 두 번째 미션은 성공! 자, 곧 이어서 바로 세 번째 미션 공개! 상어 또는 고래 포켓몬 세 마리 이상 포획하기. 오케이 오케이, 요 정도쯤이야. 여기면은 고래랑 많이 뜨지 않을까? 뭐야, 여기 또 오자마자 이로치 잉어킹이 있어. 아니, 이거 완전 오늘 이로치 데이네. 어, 고래다 고래. 어, 바로 떴어요 바로. 자, 일로와. 자, 고래 왕자 전기자석 파. 신난다. 고래 왕자를 붙잡았다. 잠깐만, 고래 아니면 또 상어라 했는데 여기서 또 샤크니아나 뭐 그런 애들이 뜨나? 왜? 샤미드가 자연 스폰 됐습니다. 이건 또 못 참지. 하이퍼볼이 두 개밖에 안 남았다니 이럴 수가. 한 번만 해. 셋, 넷. 그렇지. 자, 이 마을에 온 김에 상점에서 좀 팔 것 좀 팔고 볼을 좀 충당을 할게요. 오케이, 하이퍼볼 판다. 서른두 개. 생각해보니까 갸라도스를 여기서 타면은 더 빠르잖아. 오호, 물속이 아주 잘 보여요. 어어, 샤프니아다. 자, 하이퍼볼. 신난다. 샤프니아를 붙잡았다. 자, 이제 레벨업만 시키면 되는 건가? 샤프니아 레벨 삼십에 진화한다고 하는데 사탕이 네 개, 어, 여섯 개 있네. 하나, 둘, 셋, 넷. 샤프니아의 모습이 상어 포켓몬 샤크니아가 되었습니다.
오, 엄청 우람하다. 우와, 뭐야? 야, 이거 <laughs> 여러분들, 아니 또 합체했는데? 또 두 번째 합체진화 포켓몬인가? 여기서 고래왕이 뜰 확률은 되게 낮을 거고. 아니, 이거는 이로치 갸라도스! 저거 뭐 맛있는 새우같이 생겼다. 어, 근데 뭔가 때리면 안 될 것 같은데? 자, 일단 볼 쓸게요.
Nope.
아, 바로 나오네. 계속 던져보자. 오케이! 역시 타이마볼. 아이고, 나 죽어. 오, 오, 죽을 뻔했다. 자, 이렇게 해서 고래랑 상어 포켓몬. 아, 잠깐만. 고래 상어? 잠깐만, 근데 얘는 무슨 포켓몬이라고 해야 되지, 갸라도스는? 아, 몰라. 갸라도스도 뭐 상어나 뭐 고래일 수도 있지. 아마 상어나 그 고래 디엔에이가 일 퍼센트는 있을 거야. 인정? 오케이. 여기 강태공님, 갸라도스 디엔에이의 일 퍼센트는 그래도 고래나 상어가 포함되어 있지 않을까요? 맞죠? 갸라도스의 몸에는 고래나 상어의 디엔에이가 어느 정도 포함되어 있답니다. 이봐 이봐, 결론적으로는 세 번째 미션도 성공! 자, 그럼 바로 보상을 받으러 가보죠. 보상! 자, 불꽃의 돌, 달의 돌, 물의 돌. 돌 시리즈를 왜 줬는지는 모르겠는데 조만간 필요할 것 같으니까 준 거겠죠? 자, 일단은 포켓 럭키블럭. 오늘의 마무리는 포켓몬 럭키블럭을 까면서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가운데부터 까보자. 뿅! 이상의 풀 전설 나와라. 뿅! 돈크루! 제발 전설! 빠생! 비비용. 아, 난 언제 럭키블럭에서 전설 떠보냐. 자, 이렇게 해서 오늘 포켓몬 미션 생존기 시즌쓰리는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고요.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리면서 다음 회차에서 만나도록 할게요. 자, 그럼 모두 사빠!